일반 화학 실험 알코올의 증류에 관한 실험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사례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실험 목적입니다. 불순물을 포함한 물질을 분리하는 방법 중 단순 증류법을 이용함으로써 알코올을 증류하여 순수하게 분리합니다. 다음은 실험 이론입니다. 이론에서는 끓는 점, 증류, 증기압, 불변끓음 혼합물의 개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끓는 점이란 보통 1기압에서 끓는 온도를 뜻합니다. 액체의 증기압이 외부의 압력과 같아지면 액체가 끓기 시작하는데 이때의 온도를 비등점이라고 하며 순수한 물질은 고유의 끓는 점을 가지고 있으므로 끓는 점을 측정하면 물질의 순도를 판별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다른 물질이 녹아있는 용액은 순수한 용액보다 끓는 점이 높습니다. 다음은 증기압입니다. 일정한 온도에서 밀폐된 용기에 들어있는 액체와 그 증기가 동적 평형 상태에 있을 때 증기가 나타내는 압력을 증기압이라고 하며 액체의 증기압은 분자량과 분자 간의 인력의 영향을 받습니다. 분자량 분자 간의 인력이 클수록 더 낮은 증기압을 가지게 되며 같은 온도에서는 끓는 점이 낮은 물질 쪽이 크며 같은 물질에서는 온도가 높을수록 큽니다. 온도가 높을수록 증기압이 커지는 이유는 온도가 높을수록 분자들의 평균 운동 에너지가 커져서 액체 분자 간의 인력을 쉽게 극복할 수 있으므로 증기압이 커지게 됩니다. 같은 온도에서 끓는 점이 낮은 물질이 증기압이 큰 이유는 증기압이 커지면 분자 간의 인력이 작아져 증발이 잘되므로 끓는 점이 낮습니다. 증류란 두 가지 이상의 액체가 섞인 혼합물에서 각 액체가 특정한 끓는 점을 가진 점을 이용하여 분리하는 방식입니다. 장치와 가열 방법에 따라 증류는 단순 증류, 분별 증류, 감압 증류, 증기 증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 전에 증류의 원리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증류는 주로 물질의 끓는 점 차이를 이용하며 혼합물을 가열하여 성분들이 기체 상태로 전환되고 다시 액체로 옮겨질 때 성분 간의 끓는 점 차이를 이용하여 분리하는 원리입니다. 저희가 이번 실험에서 사용하는 방법인 단순 증류는 끓는 점 차이가 큰 액체 혼합물을 가열하여 끓는 점이 낮은 물질부터 분리해내는 방법입니다. 알코올의 끓는 점보다 증류수의 끓는 점이 높기 때문에 끓는 점이 낮은 알코올이 먼저 기화하여 증기가 되고 그 증기가 냉각시켜 액화하여 분리하는 방법입니다. 분별 증류란 끓는 점 차이가 크지 않은 액체 혼합물은 두 물질이 섞여서 끓어나오기 때문에 증류되어 나온 물질을 액화시키고 다시 증류하는 과정을 수차례 반복하여 순수한 성분으로 증류하는 방법이며, 감압 증류란 끓는 점이 매우 높은 물질을 분리할 때 장치 내부의 압력을 낮추어서 끓는 점을 낮춘 후 증류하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증기 증류란 상호 불용성, 즉 액체에 녹지 않는 성질인 두 액체의 혼합물을 사용하여 각 성분은 증기화하고 두 성분의 혼합물을 증기압과 대기압이 같아질 때 온도에서 증류시키는 방법입니다.
불변끓음 혼합물이란 어떤 혼합물이 마치 순물질과 마찬가지로 일정한 온도에서 끓는 현상을 나타내는 것을 말합니다. 다음 예와 같이 불변끓음 혼합물이 생성되면 혼합물을 증기를 통해서는 완전하게 분리해낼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실험기구 및 시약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실험기구 및 시약으로는 600ml 비커 2개, 10ml 메스실린더 1개, 125ml 가지 달린 둥근 플라스크 1개, 온도계, 테프론 테이프, 항온수조, micropipette, 증류수, 얼음, 에탄올이 사용됩니다. 실험에서 사용되는 시약 중 하나인 에탄올은 화학식이 C2H6O인 유기화합물로 알코올의 한 종류이며 순수한 에탄올의 이론적 끓는 점은 78.3도씨입니다. 인화성과 피부 및 눈 자극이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다음은 실험 방법입니다. 실험 시 주의사항입니다. 에탄올을 흡입하지 않도록 환기를 잘 시키고 증류장치에서 증류된 기체가 새어나오지 못하도록 파라필름과 테프론 테이프로 꼼꼼히 막아줍니다. 또한 온도가 갑자기 올라갈 수 있으므로 수시로 온도를 확인하여야 하며 액화된 에탄올이 밖으로 흘러나올 수 있도록 증류장치를 비스듬히 기울입니다.
항온수조에 물을 넣고 온도를 90도로 설정합니다. 1. 고무관을 둥근 플라스크 가지에 끼워줍니다. 2. 마이크로피펫을 이용하여 증류수 5ml와 에탄올 5ml를 측정한 후 가지 달린 둥근 플라스크에 넣습니다. 3. 기체가 빠져나가지 않도록 파라필름과 테프론 테이프를 이용하여 온도계와 고무마개 사이, 고무마개와 둥근 플라스크의 연결 사이, 그리고 플라스크의 가지 부분과 시험관 사이를 꼼꼼히 막습니다. 4. 액화된 에탄올이 잘 수집되도록 플라스크를 최대한 기울여서 설치하며 플라스크의 용액 부분이 비커 물에 잠길 수 있게 높이를 잘 조절해야 합니다. 5. 수집된 증기를 잘 액화시키기 위해 시험관을 얼음을 채운 비커에 담급니다. 6. 기화 현상을 관찰합니다. 7. 기화와 액화 과정을 거쳐 증류된 알코올을 시험관에 수집합니다. 8. 물의 온도가 50도 이상이 되면 그때부터 1분마다 에탄올이 담긴 플라스크의 온도를 측정합니다. 순식간에 온도가 변함을 유의합니다. 9. 온도계를 보고 온도가 떨어지는 시점에 가열을 멈춥니다. 10. 마지막으로 시험관에 모인 에탄올의 양을 메스실린더를 이용해 측정하고 플라스크 내 잔류량을 측정합니다.
다음은 실험 결과입니다. 알코올의 증류 실험에서 시간에 따른 기체의 온도 변화를 측정하였습니다. 기체의 온도가 서서히 상승하다가 78도에서 온도가 일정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처음 혼합물은 증류수 5ml와 에탄올 5ml를 더하여 제작하였습니다. 실험 결과 증류에서 얻어진 알코올의 부피는 4ml, 플라스크 내 남아있는 액체의 부피는 5.6ml, 손실된 부피는 0.4ml임을 알 수 있습니다. 처음 혼합물의 에탄올의 부피와 실험에서 얻은 시험관 속의 에탄올을 이용하여 구한 수득률은 80%이며 오차는 20%로 나타났습니다. 2차 실험에서 증류하여 얻은 알코올의 부피는 1.8ml, 플라스크 내 남아있는 액체의 부피는 7.7ml, 손실된 부피는 0.5ml로 나타났습니다. 2차 실험에서의 수득률은 36%, 오차는 64%의 결과가 도출되었습니다. 이번 실험에서 개선한 점입니다. 파라필름은 높은 온도 약 38도 이상에서 열에 의해 쉽게 변형될 수 있기 때문에 내열성이 뛰어난 테프론 테이프로 대체하였으며 물 5ml와 에탄올 5ml를 둥근 바닥 플라스크에 넣을 때 micropipette을 이용하였습니다. 또한 물중탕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hot plate를 항온수조로 대체하였습니다. 개선을 하였음에도 오차가 발생하여 이러한 오차 원인을 분석해보니 부피 측정을 육안으로 확인하였기 때문에 meth 실린더를 이용해 부피를 읽을 때 오차가 발생할 수 있고 테프론 테이프의 폭이 너무 좁아 틈새를 완벽하게 밀봉하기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또한 기화된 에탄올이 액체 상태로 온도계와 플라스크 벽면에 맺혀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상으로 6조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